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찬송과 기도를 받으시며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 사도 바울의 에베소서의 한 부분의 말씀을 해석하며 증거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 성령님 우리 가운데 계시고 말하는 자와 듣는 자와 이 온 회중 가운데 계셔서 주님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4장 17절부터 24절까지 25절까지 좀 보십시다. 17절 보십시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희는 행하지 말라. 자, 구원받은 성도는 이제부터 다른 이방인들처럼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들의 특성들을 열거합니다. 첫째로 이방인들은 그 생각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계명도 모르고 세상에서 참으로 가치 있는 것을 모르고 허무한 것을 생각하고 행하고 있습니다. 18절 보십니다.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혹은 굳어짐 때문에, 무지함과 굳어짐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자, 둘째로 이방인들은 깨달음이 없고 무지합니다. 그들은 육신적인 일들이나 물질적인 일들에는 지혜가 있을지 모르나 참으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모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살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사실들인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사람의 삶의 목적도 사람의 죄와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구원에 대해 모르고 있습니다. 셋째로 이방인들은 마음이 굳어져 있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완고해 자신의 잘못된 생각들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생각대로만 살며 하나님의 진리를 진지하게 찾지 않으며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를 떠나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참된 생명을 소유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며 영생의 길을 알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19절 보십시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탕 혹은 육욕, 호색 이런 단어입니다. 육욕, 호색, 그는 방탕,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넷째로 이방인들은 도덕적 감각이 없고 자신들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도덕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방 사회는 심히 부도덕하며 죄악된 사회가 되었습니다. 부도덕한 사람들의 죄악들 중 첫째는 음란입니다. 사람들은 음란하고 방탕합니다. 그들은 모든 더러운 것, 즉 온갖 죄악들을 행합니다. 죄 없는 사회는 아름답고 평화로울 것이지만 죄악된 세상은 갈등들과 상처들로 얼룩져 있습니다. 의인은 깨끗한 하고 단정한 옷과 같지만 죄는 더럽고 냄새나는 옷, 세탁이 필요한 옷과 같습니다. 자, 이런 점들이 이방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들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무지하고 부도덕한 모습들로부터 떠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방인들처럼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이라면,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받은 자들일진데 이방인들처럼 지금 말한 우리가 네 가지로 요약해서 말한 이런 이방인들과 같은 무지하고 부도덕한 또 방탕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20절 보십시오. 오직 너희는, 이방인들과 구별하여 오직 너희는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죄악된 것들로부터 떠나라고 명하셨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라는 말은 이 모든 죄악된 행습을 떠나라. 우리는 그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과거의 죄를 회개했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그에게서 죄악된 삶으로부터 회개하라고 배웠지 이방인들의 죄악된 삶을 그대로 살라고 배우지 않았던 것입니다.
21절 보십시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혹은 그에 대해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예수께서는 진리 자체이시며 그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듣지는 못했을 것이나 사도들을 통해 그에 대하여 많이 들었고 그 진리에 대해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처럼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또 성경의 신약 성경의 많은 말씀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설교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익히 많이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많이 들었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본절 끝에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라는 말부터 24절까지, 22절, 23절, 24절까지는 받았을진대 보다는 받았으니, 가르침을 받았으니 곧 쭉 24절 가서 입으라는 것이라. 자, 가르침을 받은 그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번역하는 것이 바르다고 봅니다. 즉 22절부터 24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가르침을 받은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 그것은 모든 죄를 버리고 새 사람이 되라는 구원의 초청이었습니다. 22절 보십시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버리고. 유혹의 욕심, 유혹의라는 말은 속이는 그런 뜻인데, 속이는 욕심을 따라. 욕심은 처음에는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을 가져오니까 속이는 거죠. 속이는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썩어져가는 구습, 부패하는 옛사람입니다. 부패하는 옛사람, 속이는 욕심들을 따라 부패하는 옛날 생활 방식에 대하여, 옛날 이전의 생활 방식에 대하여 너희는 속이는 욕심들을 따라 부패하는 옛사람을 버리고, 이런 뜻입니다. 옛사람은 구원받기 전에 자아를 말하며 앞절에서 말한 이방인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속이는 욕심들을 따라 부패하는 삶이었습니다.
벗어버리고라는 원어는 그 행위의 단회성을 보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을 때 단번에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그것은 반복될 수 없는 구원의 사건입니다. 구원은 성도들에게 단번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중생 혹은 칭의라고 합니다. 중생, 칭의. 우리 속에 하나님께서 중생의 새 생명을 주실 때 회개하고 예수님 믿게 되고 예수님 믿을 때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중생과 칭의가 바로 구원입니다. 23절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심령이라는 말은 생각의 영 이런 뜻인데 생각의 영, 영어로 spirit of mind, mind. 생각의 영, 생각의 영으로 새롭게 되어. 영의 활동들은 지식과 감정과 의지라고 흔히 우리가 설명합니다. 본절은 그 중에서 특히 지식을 강조합니다. 사람의 영의 활동 중에 생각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생각은 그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바른 생각은 바른 행동으로 나타나고 잘못된 생각은 잘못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구원은 1차적으로 생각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는 생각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되어라는 원어는 계속성을 나타냅니다. 우리의 구원은 생각의 변화에서 시작되지만 그 생각의 변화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성숙해짐을 보인다 하겠습니다. 성화는 깨달음의 성숙 과정을 포함합니다. 깨달음의 성숙 과정입니다. 사람의 연약성은 잘 변하지 않지만 습관과 죄성, 악성, 악습은 잘 변하지 않지만 성도의 생각과 깨달음의 변화는 많습니다. 있고 그것은 많습니다. 일취월장합니다. 처음 믿을 때보다 세월이 지나면 믿음이 뭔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뭔지 깨달음은 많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아는 생각, 자신의 부족을 아는 생각, 구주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는 생각은 시간이 흐를수록 성숙해집니다. 그 성숙, 생각의 성숙은 평생 계속될 것입니다. 24절 보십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 혹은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참된 거룩, 진리의 거룩, 참된 거룩함으로, 참된 거룩으로, 의와 참된 거룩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았다는 말씀은 새 사람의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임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본래의 내용은 의와 참된 거룩입니다. 그것을 본래의 의라고 부릅니다. 구원은 범죄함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즉 그 본래의 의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입으라는 원어는 단회성을 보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명하는 말씀이 아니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명하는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 믿기 전에 그들이 받았던 구원 초청의 내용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라는 초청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옛사람의 상태에서 새 사람의 상태로 옮겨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은 점진적인 것이 아니고 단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가 십자가 대속사역으로 이루신 의를 옷 입었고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단번에 됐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될 때 중생의 역사가 내 속에서 일어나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깨닫고 영접하고 내가 믿게 주님 믿습니다 고백할 때에 주께서는 우리에게 의를 입혀 의롭다 함을 주심 칭의입니다. 이 칭의는 이제 물론 성화로 나아갑니다. 25절 보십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그런즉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와 같이 배우고 믿어 구원을 받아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본문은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지체, 한 교회의 구성원이 되었기 때문에 거짓을 버리고 서로 참된 것을 말하라고 교훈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거짓말로 물질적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원산지를 속이는 식자재들, 또 인체에 해로운 식품을 파는 자, 그래서 돈을 버는 자들, 속여서 돈을 버는 자들, 이중장부를 쓰는 기업들. 그래서 재정 담당자들이 늘 골치가 아프죠. 그 진실하게 하면은 하나도 마음에 걸릴 게 없겠지만은 자꾸 이중장부를 쓰라고 하니까 이거 나중에 걸리면 나도 다 걸려 들어가는데, 그 걸려 들어가는 둘째치고 하나님 앞에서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마음에 거리껴서 그 좋은 직장에 있지를 못하고 사표를 내고 나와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가짜 영수증, 가짜 추천서, 가짜 추천서, 가짜 학위증, 가짜 증명서, 이런 거를 만드는 자들 혹은 그것을 사용하는 자들 다 속이는 자들이지요.
법정에서 위증하는 자, 선서를 해놓고 거짓말하는 자, 가짜 취업 알선서, 가짜 결혼 소개서, 가짜 연예기획사 많습니다. 가짜는. 속이는 자들이 많은 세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짓말은 나쁜 악이다. 거짓말은 나쁜 악이다. 모든 거짓의 근원은 마귀다. 마귀다. 예수께서는 마귀를 거짓의 아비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속였었습니다. 거짓과 속임은 마귀의 본성입니다. 마귀는 거짓으로 가득한 자입니다. 세상은 마귀의 손 아래 있기 때문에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거짓말하는 자들을 반드시 철저하고 엄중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또 때때로 마지막 심판 전에도 이 세상에서 거짓이 폭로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낭패를 당하는 일이 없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거짓말하는 자들이 많지만 거짓된 세상 이방 사회이지만 세속 사회이지만 성경은 그들이 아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지옥에 들어갈 것이라고 분명하게 요한계시록 21장 27절, 22장 15절, 21장 8절에 그렇게 말씀했죠. 그들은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 거짓말을 좋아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거짓말이라는 것은 지극히 합당치 않은 것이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할 줄 몰라야 됩니다. 그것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 믿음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 없고 그걸 동의하지 않아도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 믿을만 하다고, 그들은 정직하다고 진실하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선의의 거짓말도 삼가야 합니다. 사람의 남은 죄악성은 거짓말하고 속이는 데 익숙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려고 해야 합니다. 선의의 거짓말도 자꾸 하면 습관됩니다. 그래서 거짓말해서 그것이 비록 악한 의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거짓말하는 것 자체를 우리는 싫어해야 됩니다. 진실은 하나님의 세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덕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생각하며 말하고 살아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진실만을 말하려고 해야 하며 항상 참된 것만 말하는 자들이 되어라. 그것이 25절의 교훈입니다. 오늘 읽은 몇 절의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이방인들의 행위를 버려야 합니다. 이방인들의 행위를 버리라. 이방인들은 그 생각이 허무하고 허무하고 깨달음이 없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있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있고 도덕적 감각이 없고 방탕하고 음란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는 것이 이 이방사회, 세속사회의 모습이고 정체인데, 금방 밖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내면에 들어가 보면은 그 속에 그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해서 지옥 보낸다고 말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말라고 지옥 보내요. 그 착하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괜히 그들에게 심판해서 벌 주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을 그렇게 정죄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한 사람부터 100사람까지 다 그렇다. 오직 택자들을 거기서 건져내는 구원운동을 제외하고, 비록 과거에 우리의 삶이 그러했을지라도 우리도 그들과 별 다를 바가 없이 우리 속에도 죄성이 있었고 우리도 과거에 죄의 그런 자취가 있는 자들이었을지라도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이방인들의 행위를, 다른 이방인들의 행위를 버리라. 우리도 이방인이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로 주께로 왔으니, 돌아왔으니 이제는 너희만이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너희만이라도 이방인의 행위를 버리라. 이 교훈입니다. 버려야 됩니다. 둘째로 우리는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초청은 속이는 욕심을 따라 부패하는 옛사람을 버리고 옷을 벗듯이 벗어버리고 생각의 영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초청대로 그의 은혜로 모든 죄를 회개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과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 이 구원의 사실, 이 귀한 사실을 잊지 말고 늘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이제 날마다 생각의 영이 새로워져서, 생각의 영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생각의 영이 새로워져 의와 거룩의 열매를 맺어야 하고 모든 거짓을 버리고 서로 간에 진실한 말만 해야 한다. 성경의 지금 교훈이 계속 이어지지만 그까지만 우리가 끊어봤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26절부터 또 끝에는 선한 삶, 인자한 삶에 대해서 또 그것도 다 연결되는 거지만 오늘 25절까지 의와 참된 거룩과 진실, 적어도 이 단어들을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서 구원을 받은 우리들, 계속적으로 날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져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되는 주파수를 맞추듯이 하나님과 딱 일치된 생각을 가지고 세상 생각하지 말고 옛 생각, 옛 사람의 생각을 하지 말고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다웁게 날마다 성경 말씀과 성령의 감동 속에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이것이 성도의 삶이다. 생각의 변화 속에서, 생각의 성숙 속에서 도덕성을 실천하는, 도덕성이 우리의 인격과 삶에서 실현되는 그것이 성화죠. 그 내용은 여기에 의와 참된 거룩과 진실과 그리고 계속 다음에 보면 선함과 이런 도덕성, 그것이 도덕성이죠. 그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내도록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반대로 말하면 이방인들 같이 똑같이 죄짓고 무지하게 죄짓고 사는 삶인데 그렇게 살려고 하는가? 그거 아니죠. 그건 멸망의 삶인데 거기서 구원을 받았을진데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구원과 멸망은 딱 갈라지는 것입니다. 애매한, 그 선이 애매한 것이 아니라 구원이면 구원, 멸망이면 멸망이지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자일진데 그렇게 살아야 마땅하다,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 본 적이 없고 아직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과거의 경험이 없는 자들이 혹 우리 가운데 있다면은 오늘 주님을 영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거는 단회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하고 예수 믿으라, 그 말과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 사람, 새 삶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은 단회적으로 주께서 우리의 마음에 깨달음 주실 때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들은 계속적으로 생각의 성숙함을 가지고 주의 뜻을 받드는 성화의 삶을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방인의 행위를 다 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날마다 생각의 성숙을 이루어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모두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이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사랑하셔서 마음을 열고 이 세상이 죄로 인하여 멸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믿고 새 삶을 시작하는, 이제 옛 사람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을 입는 새 자아로 새 출발을 하는 그런 귀한 은혜를 이 시간에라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아멘.